반짝반짝하지?
음, 예. 나한테는 이걸 대줘요.
이 정도로 잡으면 돼. 한 개 장하고
음.
하고 시래기 들어가고 나서 된장, 된장, 된장하고 이제 나머지 간은 소금간.
음. 음.
응. 예. 돼요, 그냥. 응. 자, 그러니까 뭐 뒤에 따다가 이런 거 조금 추가했는데 파, 숟갈을 넣고 마늘 안 그래요? 그러면 그러면 위에 이제 그냥 야채를 조금만 더 네가 장식으로 나가 이제 해가지고 이제 요래 내어주면 쫄깃쫄깃. <laughs> 마지막 깻가루
네.
올려가지고 그냥 그거 하면 돼요. 그냥 이제 떠먹으면 돼. 이게 이제 향긋하게 이제 꼬불꼬불 깻잎. 이 실은 야채는 거의 다 우리 저 뒤에 텃밭에서 다 아침으로 초장에
음.
촬영을 몇 번 하고 나니까 이제는 그래, 저 솔직히 별거 없대.
그지?
<laughs> 너무 안 오면 좀 그게 한 번씩 가끔 가다가 알이 좀 많이 들어가고 싱싱한 거를 자기들이 이제 손님들이 느끼라고.
음. 오.
다른애는 많이 올려준다고 많이 올려주는데 진짜 알을 이리 많이 올려주는 데가 별 싫었거든. 이게 우리 이 인분 기준이야. 딱 이거 요대로는 요만큼 딱 나가 손님 상. 음, 후추하고 알이 이제 들어갈 거예요. 오늘도 못 오면 왜 만 육천 원다. 음, 이게 이제 대추국이에요. 음. 알을 헐쳐가요.
알려.
아.
어.